먼저 41번 문제를 보시면요. 수산발효식품이 아닌 것을 묻고 있고요. 여기서 아닌 것은 3번 수림이죠. 수림이라고 하는 거는 다르게 얘기하면 고기풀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육에 소금을 첨가를 하고 차가운 곳에서 고기 가리를 하게 되면 염용성 단백질인 미오신과 액토미오신이 용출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도가 높은 졸상을 이루고 있는 거죠. 어육 연제품의 원료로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여러분들이 어묵을 만들 때 튀기기 전 그 고기 풀 상태, 그것을 우리는 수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으로 43번 문제를 한번 보시죠. 43번에 보시면요. 미강유 정제 방법과 관계가 없는 것을 묻고 있고요. 유지 정제 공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탈검, 탈산, 탈색, 탈취, 탈락. 그래야 제품이 나오고 원료 유지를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 요거는 순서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제 방법과 관련이 없는 것은 4번의 탈수입니다. 다음 문제는 우리 49번으로 가볼까요? 피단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설명으로 옳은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옳은 것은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 2번이죠. 껍질채로 이용을 합니다. 계란을 껍질채로 이용을 하는데 NaOH나 식염의 수용액, 그러니까 알칼리 성분을 달걀 속으로 서서히 침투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알칼리로 난단백을 응고시킨 제품이 되겠죠. 다음으로 50번 볼까요? 유지 제조 공정 중에 wintering 주된 목적을 찾으세요 라는 건데요. Wintering 또 다르게 얘기하면 탈락, winterization, wintering 다 한번 여러분들이 눈에 익혀두시면 되고요. Wintering을 하는 주된 목적은 왁스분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죠. 유지가 저온에서 혼탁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체 지방을 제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고체 지방이 왁스분이 많이 있는 거죠. 저온에서 사용되는 샐러드유에서는 필수적인 공정입니다. 탈색, 탈취는 전부 다 유지 제조 공정 중에 하나고요. 유리지방산을 제거하는 공정은 탈산이 되겠죠. 다음은 58번으로 한번 가보시죠. D값에 관해서 묻고 있습니다. 옳은 것을 묻고 있고요. 옳은 것은 2번인데요. 주어진 미생물을 일정 온도에서 90% 사멸시킨 데 필요한 가열 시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D값에 관련된 이 정의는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표현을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D에 121도씨 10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게 주어진 미생물을 121도씨에서 90%를 사멸을 하는데 필요한 가열 시간이 10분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D값에 대한 정의는 여러분들이 문제 나왔을 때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59번으로 가볼까요? 플래시 아워 현상에 대한 설명입니다.
Flat sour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통조림 변폐 중에 하나인데요. 플랫이니까 가스가 생성이 되지 않는 것이고요. 가스가 생성이 되면 통조림이 외관상 부푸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내용물이 팽창이 되지 않아 변폐 구분은 어려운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관속으로 플랫, 평평한 모양이고요. 그런데 내용물은 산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사워, 신맛이 나는 것입니다. 원인물은요, 미생물인 Bacillus coagulans가 번식에 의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틀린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flat sour는 Bacillus coagulans라고 하는 미생물에 의한 것이고 가스 생성은 되지 않고 신맛이 나는 것. 그래서 외관 변화가 없는 것이라고 정리를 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45번 문제를 한번 보시죠. 알루미늄 박에 폴리에틸렌 필름을 입혀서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을 묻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알루미늄 호일을 생각을 하시면 열 접착성이 없거든요. 그런데 폴리에틸렌과 같은 플라스틱 필름을 입혀서 열 접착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은 48번에 보시면요. 수산 건제품 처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묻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수산 건제품 처리 방법 서로 짝지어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틀린 것은요, 2번인데요. 배고픔 같은 경우는 수산물을 저온에서 말린 게 아니고 불을 쬐어서 말린 것입니다. 다음은 49번으로 가서요. 동결진공 건조법 공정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묻는데요. 동결진공 건조법 같은 경우는 식품을 동결을 하죠. 그래서 진공 상태로 만들면 식품에 있는 수분이 동결을 하면서 고체, 얼음 상태로 가는 거고, 그것이 진공 상태로 가게 되면 고체가 기체 상태로 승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빙결정을 승화시켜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식품을 먼저 동결을 하고 건조실 내를 감압하는 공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승화열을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동결 진공 건조라고 해서 동결을 했으니 마이너스 40도씨에서 얼리겠지가 아니고요. 실제로 건조는 상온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4번은 관련이 없죠. 수증기 송입 아닙니다. 다음은 54번으로 가서요. 샐러드 기름을 제조할 때 저온에서 처리해서 고온 유지를 제거하는 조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우리는 이것을 탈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샐러드 유에서는 필수적인 공정이죠. 왜냐하면 유지가 저온에서 혼탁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체 유지를 제거하는 공정입니다. 다음으로 55번 미생물 살균 목적으로 방사선 조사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 감마선이죠. 감마선 또는 전자선으로 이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56번으로 가서요. 제분을 할 적에 자력 분리기로 이물을 제거하는 공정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는가 라고 묻고 있고요.
여기 공정 단계 중에 주원료 외에 먼지나 돌이나 쇠 이런 이물질을 제거하는 공정을 우리는 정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선이란 단어가 이물질을 제거하는 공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으로 59번으로 가서요. 우유의 초고온 순간 처리법으로 알맞은 것, 우유를 살균을 할 때는요. 저온 장시간 살균, 고온 단시간 살균, 초고온 가열 살균이라고 하는 세 가지를 주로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각각의 살균법에 맞는 온도의 범위와 시간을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였고요. 문제는 초고온 순간 살균법을 묻는 문제로, 초고온 살균법은 130에서 150도씨에서 0.5에서 5초 정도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죠. 우리는 저온 장시간 살균을요, LTLT 짧게 이야기하면 저온이니까 Low Temperature Long Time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온 단시간 같은 경우는 고온이죠. High Temperature Short Time을 쓰고요. 그 다음에 초고온 가열 살균은 Ultra High Temperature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44번 문제로 가보시죠. 발효유에 사용되는 스타터를 묻고 있고요. 발효유에는 주로 스타터로 유산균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45번으로 가서요. 분무건조법 특징과 거리가 먼 것을 이야기를 묻고 있고요. 분무건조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분무, 뜨거운 방 안에서 물을 분무를 통해서 건조를 하는 방법인데, 거리가 먼 것은 4번이죠. 재료의 열을 빼앗아 승화시켜서 건조를 하는 방법은 동결건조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승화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동상이 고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분무건조법은 액체를 분무를 해서 기체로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승화라는 표현은 맞지 않습니다. 다음은 50번 한번 보실까요? 어류 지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묻고 있습니다. 틀린 것은요, 4번이죠. 어류에 이런 거 들어있죠. DHA나 EPA가 들어있습니다. EPA는 융점이 실온보다 높은 것이 아니고요. 융점이 실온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실온에서 액체를 띠고 있죠. DHA와 EPA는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는 지방산입니다. 다음으로 54번에 보시면요. 과일 주스를 제조를 하려고 하는데 혼탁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혼탁해지는 이유는 펙틴 때문이고요. 그리고 이 혼탁을 방지해서 사용되는 효소는 펙티네이즈라고 하는 효소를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스의 청징을 위해서 아니면 청징 주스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효소라고 했을 때 이 펙틴 분해 효소, pectinase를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55번으로 가서요. 글루코노 델타락톤이 연제품의 pH를 낮추는 데 이용되는 원리는 무엇이냐 라고 물으면 글루코델타락톤은 두부 응고제로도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pH를 낮추는 역할로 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물에 용해가 되면 이 락톤이 끊어져서 gluconic acid로 되고요. Gluconic acid는 산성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pH를 낮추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57번으로 가서요. D값, F값, G값에 대한 설명 중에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옳은 것을 찾아보면요. 3번이거든요. G값 같은 경우는 만약 20이라고 얘기를 하면요. D값을 10분의 1로 감소시키려면 살균 농도를 20도씨만큼 더 높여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값과 F값은 시간을 나타낼 수 있는데 G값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온도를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모두 시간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처럼 식품을 121도씨에서 가열하면 미생물이 처음 균수의 10분의 1로 줄어드는데 4.07분이 소요된다. 이거 F값 설명이 아니고요. D값에 관련된 설명입니다. 그리고 보기 1에 있는 것이 F값에 대한 설명인데요. F값 같은 경우는 일정 농도의 미생물을 완전히 사멸시키려면 10분이 소요된다 라고 하는 부분은 F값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온도에서 미생물을 완전히 사멸시키는데 걸리는 소요시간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우리는 F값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 균수의 10%, 다르게 얘기하면 90% 사멸시키는데 시간이 얼마나 소요된다 라고 하면 우리는 D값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D값, F값, G값은 여러분들이 예로서 한번 기억을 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으로 59번 문제를 보시면요. 식초를 제조하는 데 관여하는 반응을 묻고요. 여러분들이 식초라고 하는 게 어떤 분자식인가 라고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식초 초산 발효라고 하는 것은 에탄올을 산화 발효해서 식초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C2H5OH, 즉 에탄올이 산화 발효를 해야 되니까 산소가 들어가야 하는 반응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